안녕하세요. 고인물티비입니다. 저희 고인물티비에서는 국민체육진흥공단이 발행하는 프로토 경기들을 회차별로 분석하여 영상을 제작하고 있습니다. 좋은 참고자료가 되어 여러분들의 베팅 수익을 늘리는 데 도움이 되기 바랍니다. 회차별 조합픽은 화면 좌측 상단의 주소를 주소창에 검색하시거나 고정 댓글에 카카오톡 아이디 친구 추가 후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시간에는 프로토 구십이 회차 십일월 이십오일 공일 시 삼십 분에 진행하는 백십구 번 경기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 셰필드 유나이티드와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의 경기를 살펴보겠습니다. 양팀의 상대 전적을 보면 홈팀 기준 삼 패로 원정팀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의 강세가 확인되고 홈팀이 이 부 승격팀이기 때문에 가장 최근 경기는 십육 년 에프에이컵 대회로 맨유가 일 대 영으로 홈 승리를 기록하였습니다. 홈팀 셰필드 유나이티드의 시즌 기록을 살펴보겠습니다. 올 시즌 열두 경기 사 승 오 무 삼 패로 승점 십칠 점을 획득하여 오 위에 랭크되어 있습니다. 홈에서는 삼 승 삼 패 육 득점 사 실점을 기록했고 승격팀이지만 총 열두 경기 구 실점, 평균 실점 일 점 미만의 견고한 수비력을 바탕으로 리그 상위권을 달리고 있습니다. 최근 다섯 경기 무패 행진을 달리며 돌풍을 일으키고 있는 셰필드 유나이티드는 직전 경기 토트넘과의 일 대 일 무승부를 비롯하여 첼시와도 무승부, 아스널은 일 대 영으로 잡아내는 등 전통적인 강팀들과의 맞대결에서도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공격진의 결정력이 아쉬운 모습을 보여주며 경기 내용 대비 결과가 오히려 좋지 않다고 볼 수 있을 정도로 경기 내용 면에서도 돌풍이 운이 아닌 실력임을 입증하고 있습니다. 다만 맨유 이십삼 세 팀에서 임대해온 주전 골키퍼 딘 헤더슨이 원 소속팀 맨유 상대로는 출전 불가 조항이 있어 이번 경기에 출전할 수 없다는 점이 상당히 아쉬운 부분으로 작용할 것 같습니다. 원정에 나서는 맨유의 올 시즌 기록을 보겠습니다. 올 시즌 열두 경기 사 승 사 무 사 패, 승점 십육 점을 획득하여 리그 칠 위에 머물러 있습니다. 원정에서는 일 승 이 무 삼 패, 오 득점 칠 실점을 기록하며 공수 모두에서 최악의 한 해를 보내고 있는데요. 하지만 직전 경기 홈에서 브라이턴을 맞이하여 삼 대 일로 꺾고 최근 다섯 경기에서 사 승 일 패를 기록하며 리그 초반 극심한 부진에서 벗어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공격수 마샬의 부상 복귀에 공격수 래시포드가 다섯 경기 다섯 골을 터뜨리며 답답하던 공격력이 되살아났고 유로파리그 삼십이 강 진출 확정으로 주중에 있을 유로파 경기에 대한 일정 부담 없이 이번 경기에 집중할 수 있다는 것이 긍정적인 부분으로 보여집니다. 다만 긴 휴식기 끝에도 미드필더 포그바와 맥토미니, 수비수 바이, 포수멘사, 로호, 달로트, 쇼, 투안제베 등 기존 부상자들의 전력 누수가 여전하다는 점이 아쉬워 보입니다. 영상을 제작 중인 십일월 이십삼일 오후 네 시 현재 시간을 기준으로 해외 배당의 흐름을 보면 초기 배당에 비해 홈승과 무승부 배당이 조금씩 상승했고 원정인 맨유승 배당은 거의 변화가 없음이 확인됩니다. 아직까지는 큰 의미 없는 배당의 흐름으로 판단됩니다. 최근 다섯 경기 이 승 삼 무로 무패 행진을 달리고 있는 셰필드가 견고한 수비 조직력을 바탕으로 강팀 상대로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맨유의 경우 최근 부진에서 벗어나긴 했지만 리그 초반 약팀들과의 원정 경기에서 비기거나 지는 모습을 자주 보여줬습니다. 전력 누수로 인한 결과라고 보여지는데요. 아직 눈에 띄는 복귀 자원이 없는 관계로 이번 경기도 상당히 힘들어 보이는 것이 사실입니다. 프로토 구십이 회차 백십구 번 경기는 홈팀 기준 셰필드 유나이티드 무승부, 이 점 오 점 기준 언더, 저득점 경기가 예상됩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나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알림 설정까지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희 고인물티비는 현재 스포츠 단톡방을 운영 중입니다. 해외 유로픽과 개인 분석픽을 종합하여 매일 네 개 조합에서 여덟 개 조합의 스포츠픽을 단톡방에 참여해주신 여러분들께 무료로 드리고 있습니다. 회차별 조합픽은 화면 좌측 상단의 주소를 주소창에 검색하시거나 고정 댓글에 카카오톡 아이디 친구 추가 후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